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정원을 꿈꾸는 동산밭이 서산농부입니다. 겨울에 피는 꽃 하면 역시 동백이죠? 이 귀한 동백나무를 묘목이 아니라 씨앗부터 직접 키워보신 적 있으신가요? 씨앗이 싹을 틔우는 과정은 정말 신비롭고 감동적이에요. 오늘은 제가 발아 성공률 90%를 보장하는 동백 씨앗 발아 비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준비할 건 신선한 씨앗입니다. 껍질이 갈색으로 아주 단단한 녀석들이 좋아요. 여기서 첫 번째 꿀팁! 씨앗을 물에 담가 보세요. 물에 뜨는 건 속이 비었거나 오래된 거라 싹이 잘 안 나요. 묵직하게 가라앉는 씨앗 위주로 골라주세요. 이게 바로 성공의 시작입니다. 동백 씨앗의 껍질은 까도 되고 안 까도 돼요. 이제 씨앗을 컵에 넣고 물을 반쯤 잠기게 부어주세요. 단단한 껍질이 물을 머금고 부드러워져야 뿌리가 나오기 쉽거든요. 장소는 20도에서 25도 사이에 따뜻한 곳이 딱 좋아요. 직사광선은 피하고 은은한 간접광이 드는 곳에 두세요. 주의할 점, 매일 확인하면서 물이 마르지 않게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동백은 기다림의 미학이에요. 보통 3주에서 2달 정도 걸리는데 언제 나오나 싶을 때쯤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기 하얀 뿌리가 쏙 나왔죠? 정말 귀엽죠? 이렇게 뿌리가 2에서 3cm 정도 자랐을 때 화분으로 옮겨 심기 가장 좋은 골든타임입니다. 작은 화분에 포슬포슬한 상토를 채워주시고요. 심을 때는 씨앗을 가로로 눕히는 게 포인트예요. 씨앗 옆면의 작은 점, 즉 눈 부분이 옆을 향하게 눕힌 뒤 흙을 1cm 정도 살짝만 덮어주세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겉흙이 말랐다 싶을 때 분무기로 물을 충분히 주세요. 이렇게 정성껏 돌보다 보면 어느새 초록색 예쁜 싹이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키운 아기 동백들은 다가오는 봄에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해 주면 완벽한 동백나무로 성장하게 됩니다. 동백나무는 성장이 느린 식물이기 때문에 씨앗부터 키우는 건 정성과 운이 필요하지만 그만큼 애착이 더 크답니다. 여러분도 올겨울 나만의 동백나무 키우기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서산농부였습니다. 행복한 가드닝 하세요.